거예요. 제목은 뭐냐면 어, 어떻게 다 알았네.
행복한
이 양반들 벌써 은혜 받았네.
행복한 사람.
예, 저도 은혜 와서 오자마자 오자마자 후끈함을 느끼고 뜨끈함을 느끼고 아주 힘을 느끼고 찬송 인도하는 거 한 번만 보면 알잖아요. 그 찬송이 빡빡 붙어버리니까.
아멘.
그때부터 열리니, 영계가 열리니까.
아멘.
그래 찬송, 아, 저 양반 댄스 학교를 갔나 봐. 댄스를 얼마나 잘하는지 말이야. 스텝이 척척 맞고 말이죠. 이 성령의 춤을 추는 거예요.
아멘.
아니, 여기가 춤추는 데입니까? 바로 성령의 춤을 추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때부터 우리 영계가 열리는 거예요.
아멘.
영계가 열리는, 말씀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아멘.
기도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해서 우리의 무딘 영계가 열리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행복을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은혜를 받는 거야. 은혜가 뭐예요? 깨닫는 게 은혜지, 기쁜 게 은혜지, 고마운 게 은혜잖아. 다른 거 없어요. 이게 은혜거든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일컬어 너는 행복자로다. 내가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아멘.
성경이 말하기를.
아멘.
Bible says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뭐라고 그랬어?
행복자로다.
그럼 너는, 내가 아니야.
행복한 사람이다.
너는, 이 말은 해석하면 우리들이지요. 예.
아멘.
여러분 볼 때 여러분, 너, 나.
나.
내가 볼 땐 나. 여러분을 볼 땐 나. 우리 이걸 바로 우리, 우리들이거든.
아멘.
우리들은 지금 어떤 사람들이냐? 행복한 사람들이야.
아멘.
왜 행복하냐? 행복한 자리에 왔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아멘.
여기가 죄 짓는 자리거나, 여기가 얻어 터지는 자리거나, 강도한테 협박을 당하는 자리거나, 그럼 그게 행복하지 않지 않습니까? 여기는 행복한 사람들만 모이는 곳이고, 행복하지 않던 사람도 오면 행복해지는 곳이고,
아멘.
아멘.
그래서 여기가 좋은 곳이요, 여기가 시온성, 여기가 주님 계신 곳, 여기가 천국, 여기가 은혜 받는 곳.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이 시간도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돈 복이 아니야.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을 받으면서 내가 영계가 새로워지고 영의 힘을 얻는 거, 이거 바로 복받는 시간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하기를 이십구 절에 말이죠. 이십팔 절인가 난 몰라. 그건 말이니까 이십구 절이지. 이십구 절밖에 없으니까. 너는 행복자로다.
아멘.
한번 따라서 봅시다. 나는 행복자로다.
나는 행복자로다.
나는 행복자로다. 네.
내가 말한 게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고.
아멘.
그럼 무엇 때문에 왜 행복하다는 거야? 지금 불행스러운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어렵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슬프고 힘겨운 일 많이 있는데 뭐 행복해 행복은. 그런데 성경이 말하기를 왜 나를 행복자라고 했을까? 첫째로 성경 나옵니다. 첫째로 어떤 사람이냐? 성경이 말하기를 하나님의 뭘 받은 자?
하나님의 뭘 받은 자?
복을 받은 자.
아니야, 복 아니야.
구원을 구원을 구원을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 복이나 구원이나 같은 게 아니고 복은 복이고 구원은 구원인데 성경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나에게 구원을 주셨다.
아멘.
이숨쟁이들한테 구원받은 거 이외에는 다른 게 필요 없어요.
아멘.
구원받은 그 자체가 복이니까.
아멘.
그래서 왜 행복한가 했더니 성경이 말하기를 너는 행복자로다 그러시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
아멘.
여러분 구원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아멘.
아멘.
구원 안 받은 사람 나가요. 여기, 여기 있을 필요가, 여기 자격이 없어. 무슨 뜻이냐? 우리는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 이런 뜻이죠.
아멘.
그러니까 앉아있는 거죠. 복 있는 사람은 복된 자리에 앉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행복자라고 하셨나? 그 이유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다. 두 번째, 나는 지금 하나님이 나를 돕는 자가 되셔서 뭡니까?
아멘. 아멘. 돕는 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데 어떤 뭘 도와주십니까?
아멘.
성경만 얘기하는 겁니다.
방패시.
성경만 읽으세요. 이십구 절 한 절밖에 없으니까. 나는 금년도 아들한테 편지를 써서 보내기를, 아들아, 금년도 너는 이 말씀을 외워라. 이 말씀을 외워라. 이 말씀 외워라. 아들이 벌써 외웠을 거예요. 한 절밖에 안 되니까.
아멘.
아멘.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이기도 하지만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떤 사람이면 하나님이 나를 돕는 자가 되셨다.
아멘.
이 세상에는 우리를 돕는 자도 있지만 말이죠, 우리 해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괴롭히는 사람 많습니다. 뭐 좀 하려면 긁어내는 사람 많습니다. 뭐 하면 삐져가지고 그냥 비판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정죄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건 행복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돕는 자시다.
아멘.
인간이 돕는 것도 큰 힘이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니 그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는가.
아멘. 아멘.
아멘.